네, 안녕하세요. 훈이TV의 훈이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3일 금요일 오전 12시 8분입니다. 자, 이제 막 목요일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금요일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목요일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영상은요, 에이비엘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JP모건 컨퍼런스 뭐 관련된 내용들 잠깐 말씀을 드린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 메드팩토, 오스코텍, 지놈앤컴퍼니 차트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즘 뭐 시장도 굉장히 불안한 상황인데, 우리 종목들도 좀 조정을 많이 받았지만 그래도 수요일과 목요일 좀 반등이 잘 나와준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은데요. 이제 오늘 이제 금요일 아침 시장에서도 좋은 모습 좀 보여주면서 더 힘찬 반등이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슬라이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목은 제가 2022년 JP모건 컨퍼런스 기대감 실릴까라는 내용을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오늘 이제 관련된 기사가 이렇게 좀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한번 붙여봤고요. 에이비엘바이오는 2021년에도 5년 연속 초청을 받으면서 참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2022년에도 아마도 이제 공식적으로 좀 초청을 받아서 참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2022년 좀 기대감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제 날짜로는 어제죠. 이제 2일날 더베리라는 곳에 이렇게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일단은 지금 JP모건 컨퍼런스 참여하는 기업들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셀트리온은 참가를 하지 않는 것 같고요. 거기를 이제 SK가 이렇게 차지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SK의 이제 그 자회사죠. 자회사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SK 팜테코가 뭐 이렇게 오프라인 사업 발표에 나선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SK도 지금 보유를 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최근에 뭐 유튜브에서 유튜브로 이렇게 송출이 되기도 했는데 아마도 활발하게 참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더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표 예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휴젤은 불참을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LG화학, 한미약품, 대웅제약 등은 온라인 발표에 주력할 전망이다. 아직까지는 뭐 정해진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전망일 뿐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렇죠.
그러니까 뭐 화상 네트워킹을 진행하는 기업이 많아서 뭐 초청장이 가진 의미는 뭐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루닛, 뭐 고바이오랩, 우리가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메드팩토와 에이비엘바이오도 뭐 공식적인 발표 기회를 갖지 않더라도 투자자 미팅을 위해서 뭐 현지 행사장을 찾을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확실하게 좀 확인을 해 봐야겠죠. 자, 그럼 2021년에는 좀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참여한 기업들, 뭐 에이비엘바이오, SCM 생명과학, 오스코텍, 크리스탈 지노믹스, 메드팩토, 셀리버리, 이렇게 몇 개의 기업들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때 JP모건 컨퍼런스 참여하는 기업들 뭐 전체적으로 약간 차트를 계속 리뷰를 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종목을 조금 정리를 했는데, 그때 뭐 주가 뭐 그렇게 다들 나쁘지 않았던 걸로 좀 기억이 나는데요. 일단은 몇 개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들 말고 이제 더 몇 종목들 더 있는데 생각나는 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 바이오는 5년 연속 공식 초청을 받았었고, 다국적 제약사들과 BBB 플랫폼 파킨슨병 치료제 데이터를 공유를 하는 그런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301에 집중할 계획이었다고 이렇게 밝혔었고요. 그 다음에 미팅을 요청한 제약사들과 이 원숭이 동물 실험 중 최신 데이터를 공유하고 뭐 이렇게 기술 이전을 모색할 예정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근데 이때는 이제 코로나가 한창 이제 더 뭐 이제 한창 생겼을 때여서 언택트 형식으로 이제 전환이 됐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하면은 이제 미국 현지로 가서 이제 좀 미팅을 하고 기술 이전까지 이렇게 좀 되면 좋을 텐데, 지금 다시 또 오미크론이, 그러니까 또 변이 바이러스가 나오고 이제 국내에서도 지금 확진자가 좀 다수 이렇게 나오고 있고, 최근에 또 미국도 이제 오미크론에 좀 뚫렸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행사가 이제 한 달 정도 이렇게 남았는데, 최선의 상황이라면 코로나가 좀 나아지고 하면서 이제 행사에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기술 이전까지 되는 것이고, 좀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하면은 다시 좀 언택트 형식으로 좀 전환이 또 되면서 기술 이전에 조금 차질이 생긴다 라고 하면은 조금 최악의 시나리오로 갈 수도 있는 가능성도 뭐 배제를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뭐 최상과 좀 그 다음에 최악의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 봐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이제 작년에 흐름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은 11월 18일 날 20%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때죠, 이때. 근데 이제 고점을 찍고 종가로 이제 10% 종가로 마무리가 돼서 그때 주가가 24,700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때는 공매도가 없었어요. 이때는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잘 튀어서 올라갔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렇게 형성을 하면서, 이때 1월 3일 날, 그러니까 개장하고 하루 이틀 지나서, 이때 1월 3일이 월요일이었나요? 아무튼, 개장을 하고 이제 30,350원 고점을 형성을 하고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11월 18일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43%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12월 달, 그러니까 지금 좀 늦었죠. 이제 이때 지금 또 진작 좀 올랐어야 되는데 지금 주가는 굉장히 이때 24,700원이면 지금 뭐 18,000원, 19,000원대니까 굉장히 주가가 더 저평가 구간, 완전 저가 구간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변수는 이때는 공매도가 없었다 라는 점 한번 좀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 그렇게 또 쉽진 않지 않을까. 그래서 더 에이비엘바이오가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야 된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무튼 작년에는 한 43% 정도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 네, 이렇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뒤로부터 이제 계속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이 19,750원까지 나왔습니다. 조정이 굉장히 이게 굉장히 위험한 조정이죠. 이렇게 야금야금 빠지는 거면 한 번 이렇게 툭 빠지면 그때 딱 그냥 자르고 나가면 되는데, 이렇게 야금야금 빠질 때는 정말 잘라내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면 여기서 다시 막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렇게 약간 N자형으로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좀 힘든 시기를 또 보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뭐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런 식의. 그러니까 작년에 6월달에 오른 거래량 막 요만큼이었는데, 거래량이 이때 18일날 한번 뜨고 쭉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JP모건 때 또 올랐었던 나이백이 이때 나이백은 조금 더 빨리 올랐어요. 그렇죠? 10월 말부터 오르다가 조금 조정받고, 이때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가 다시 골든 크로스로 전환이 되면서 쭉 올랐습니다. 그래서 48,950원까지 12월 초에 좀 이렇게 오르면서 약간 박스권 만드는 흐름 나왔었고, 이제 또 연말에 조금 다시 학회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이렇게 쭉 이제 다시 빠지다가 이때 뉴스가 막 나왔어요. 모더나랑 다수 뭐 제약사랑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뭐 이런 여러 엄청나게 기사들이 막 올라오면서 이때 1월 13일 날 11일부터 학회가 진행이 됐으니까 13일 날 뉴스가 막 나오면서 이때 거의 상한가까지 찍고 좀 빠졌거든요. 네, 그랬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나이백이 이런 뉴스로 한번 쭉 올랐습니다. 근데 아마 올해에는 이런 뉴스가 나와도 주가가 이렇게 팍 틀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때 공매도가 또 있고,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굉장히 좀 스마트해졌기 때문에 이런 뉴스에 대한 뭔가 변별력, 이런 것들이 좀 강해졌거든요. 그래서 나이백이 작년에, 아까 작년이 아니고 올해 초죠. 올해 초에 이런 이제 기사들, 글로벌 빅파마와 개발 중인 항암 치료제의 암의 크기가 90% 이상 감소하는 뭐 이런 기사들, 뭐 모더나 관련된 기사, 뭐 이런 것들 나오면서 이날 이렇게 쭉 윗꼬리 크게 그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날 일단 매매 동향을 보시면 개인이 13만 주 사요. 그냥 개인이 그냥 다 달라붙은 거죠. 그래서 한번 주가가 팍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산 사람들은 뭐 데이 트레이딩을 했겠지만 고점에 좀 물려서 손해를 좀 보신 분들이 꽤 있겠죠. 그리고 외국인이 403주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기관이 그냥 다 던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이때는 조금 뭐 약간 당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고점 매매, 이런 뉴스에 매매하는 것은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뉴스에 대한 변별력을 좀 길러야 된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PPT 내용은 여기까지 좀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12월 달에 좀 얼마큼 오를 수 있을 것인지, 약간 본격적인 기사는 작년에는 한 12월 중순부터 이렇게 좀 올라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시장에 좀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12월 달 한번 잘 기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12월 달에 글쎄요, 지금부터 오르면 얼마나 좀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종가로 이렇게 봐서 선을 조금 그어보면 지금부터 한 40%면 이게 잠깐만. 그래서 26,000, 한 27,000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27,000원 정도. 그래서 구름대를 딱 뚫고 올라가 줘야지 한번 27,000원까지 가는 흐름 12월 달에 좀 나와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oughs> 같습니다. 그리고 월봉, 그러니까 월봉으로 보면 되겠네요. 자, 지금 여기니까 쭉 이어보면 40%, 40%면 28,000원 정도 되네. 28,000원. 28,000원. 근데 12월 달에 만약에 28,000원까지 오르면 1월 달까지도 좀 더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작년 12월에도 거의 이때 고점 14%, 12월 달에는 14%가 올랐고, 그러니까 이때는 11월부터 상승이 나왔어요. 두 달에 걸쳐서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때는 두 달에 걸쳐서 뭐 저가 기준으로 하면은 저가부터 고가 이으면은 한 43% 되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12월 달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오르면 1월 달까지도 좀 더 상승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게 12월 달에 상승을 얼마큼 하느냐에 따라서 1월 초에 조금 <coughs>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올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은 뭐 작년 대비했을 때도 굉장히 저가 구간이다 보니까 충분히 그런 저가 매수에 대한 메리트로도 상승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뭐 이제 임상에 대한 재료들, 모멘텀, 네, 뭐 다수, 뭐 이런 것들, 뭐 저기 학회 12월 달에도 이제 있죠. 다음 주에도 있고, 그다음에 1월 달에 가장 큰 JP모건 컨퍼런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의 상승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도 작년 6월 달에 이때 100% 올랐을 때도 이때 말이죠. 이때도 이제 일단은 BBB 셔틀에 대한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 이렇게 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도 이만큼 뭐 오르지 말하는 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일단은 12월 달, 내년 1월 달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바이오 종목은 학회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르는 경우가 많고, 학회가 끝나면 별 소식이 없으면 천천히 이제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일단 학회 때 무슨 모습을 보여줄지는 아직 모르지만 학회의 기대감으로 일단 오르면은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조절을 해놓자, 이렇게 좀 대응 전략을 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2022년에 좀 새로 이렇게 올라올 뭐 산업이라든지 뭐 새로운 테마라든지 뭐 자율주행 아니면 뭐 추가적인 또 메타버스 뭐 이런 관련된 또 테마 아니면 다른 성장주들, 뭐 2차전지, 뭐 로봇 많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에 또 포트 구성을 또 다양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년 1월, 12월 달에 반등이 얼마큼 나오느냐에 따라서 1월 달에 좀 비중 조절 기회가 아니면 수익 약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일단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지금 제가 목이 조금 불편해서 말이 좀 잘 안 나와가지고 약간 툭툭 끊기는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을 좀 매끄럽게 하기가 좀 힘드네요. 자, 그 다음에 메드팩토. 일단 메드팩토는 힘이 아직까지 약해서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스코텍은 그래도 4% 좀 올라와줘서 일단 오스코텍도 아마 작년에 오스코텍도 강했습니다. 그렇죠? 오스코텍이 이때 12월 8일, 그러니까 좀 나이백이랑 비슷한 시기에 좀 올라줬어요. 그렇죠? 이때 10월 27일. 그러니까 나이백이랑 오스코텍이랑 좀 비슷한 흐름으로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맘때쯤에 매수를 좀 했는데요. 그래서 조금 빠졌다가 학계 기대감 올랐다가 이때 이제 임상 뭐 중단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참 그 뒤로 계속 이렇게 줄줄 흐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 올해 말에 임상 모멘텀이 아직 있긴 있는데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오스코텍의 주가도 조금 변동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뭐 유한양행이랑 뭐 그 하고 있는 그 레이저티닙에 대한 뭐 그런 로열티 뭐 이런 것들 뭐 충분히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일단 오스코텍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오늘 뭐 상대적으로 조금 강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지놈앤컴퍼니는 오늘 3.69% 그래서 좀 상승을 해 줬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5일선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지놈앤컴퍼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뭐 바닥 탈출이라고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그래도 조금 터져주면서 더더욱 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한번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관심 종목들 한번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년에 또 기대가 되는 종목, 우주산업이죠. 우주산업 관련된 종목 또 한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인텔리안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인텔리안테크 최근에 시장이 어려운데도 일단 주가는 견조하게 잘 버텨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성장에 대한 기대감 리포트 계속 나오면서 일단 주가는 견조한 흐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주시하면서 조금 더 우주 산업에 대한 공부를 해, 그러니까 위성이죠, 위성. 위성 관련된 공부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인포뱅크죠. 인포뱅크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제가 메모에도 이렇게 해놨죠. 이때 12,900원을 매수 타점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오늘 좀 매수를 했습니다. 네, 오늘 좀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이시스 메디칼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엔 써놓진 않았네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거의 14% 급등을 하고 약간 이렇게 윗꼬리 그리면서 밀렸는데요. 오늘 그래서 뭐 종가에 한번 매수를 해봤다면 뭐 조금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눌렸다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시스 메디칼 오늘 좀 좋은 흐름 나와줬다. 그 다음에 케이카도 오늘 뭐 시장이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1.91% 상승하는, 약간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일단 주가는 좀 이 상승권에서 신규 상장하고 이 상승권에서, 근데 신규 상장주는 조금 조심히 해야 되긴 해요. 막 보호예수 물량 이런 것도 있고 한데, 일단은 그 중고차 그 온라인 시장에 대한 그런 성장성이 지금 계속 부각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카 좀 관심을 갖고 있고요. 네, 최근에 외국인이 계속 좀 매수를 했었는데 일단은 그냥 좀 길게 가져간다면 뭐 내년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일단 단기적으로 좀 접근하기에는 일단은 이제 고점 부근에서 좀 놀면은 한번 약간 트레이딩 관점에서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비중을 크게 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케이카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네, 오스템 임플란트도 제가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일단은 지지 라인을 잘 지지받고 다시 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뭐 관심 종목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종목들 오늘 뭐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뭐 에코프로 뭐 61선 지지해주면은 많이 올라서 뭐 매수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매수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2차전지는 뭐 아직 끝이 아니기 때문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 상승 추세 하단까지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지지 받는다면은 뭐 다시 한번 오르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 근데 여기를 요 정도 지지, 지금 정도 지지 라인을 뚫고 내려가면은 60일선까지 좀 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내가 2차전지 포트에 하나도 없다라는 분들은 조금 관심을 가져보시면 한 종목 정도는 주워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즘 뭐 포스코나 포스코 케미칼도 호재가 있다고 했는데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박스권 하단 부분 조정 받으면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지금 포스코도 뭐 지주회사로 뭐 전환을 뭐 준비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포스코나 포스코 케미칼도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오늘 영상은 <coughs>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